아니 뭐 슈퍼마리오도 있나요? 아, 정답! 사람 사람 열매 모델 마리오. <laughs> 자, 세계에 계시고 전국에 계시고 집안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또 왈도쿤의 새로운 시리즈, 나름 우마이한 시리즈, 절대 못 맞추는 퀴즈, 이번에 오 편 원피스 열매편입니다. 일 부만 알고 이 부는 모르는 저로서는 이게 좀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뭐 어디 한번 해봐야죠. 해당 악마의 열매 사진을 보고 어떤 열매인지 맞추시면 됩니다. 번역명 기준으로 정답을 맞춰놓았습니다. 극장판, 게임, 애니, 오리지널 스토리 등등 전부 포함입니다. 자, 예시 문제 한번 볼까요? 아, 이건 너무 쉽지. 이건 내가 굳이 말을 안 해도 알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루피가 먹은 고무고무 열매입니다. 뭐 원래 정체는 사람 사람 열매 니카라고 하는데 고무고무 열매가 보통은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와, 이거 뭐지? 아, 시작부터 모르는 게 나왔어요. 본 거 같긴 해. 이거 그거 아닌가? 그 소리소리 열매 천령용 에피소드 그 열매 능력 아닌가? 뭐장 접시에 나와서 먹었던 건 씨피 쪽에 가까워. 어? 씨피나인에 가깝다고? 이거 그거네. 칼리파. 나미랑 목욕신 찍은 걔 있잖아. 정답은 아, 거품거품 열매 칼리파였습니다. 이거는 정답 처리를 안 할게요. 왜냐하면 이제 시청자분의 힌트를 좀 세게 받았으니까. 이거는 무효표로 하겠습니다. 아, 이건 너무 쉽다. 야, 이거 선인장에다가 전체적인 색상은 모래에 가깝죠? 한 녀석이 생각나네요. 무려 원피스 초창기를 캐리했던 크로커다일이 복용한 모래모래 열매다. 정답은 자, 모래모래 열매 크로커다일입니다. 야, 크로커다일 대단하다. 가시가 있는 열매를 씹어먹었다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진짜 대단한 거예요. 폭탄 심지가 있고요. 야, 이거 걔 아니냐? 이 코딱지 폭탄 날리는 애. 그 머리 파마머리에다가 어, 바로크 주식회사. 모양새가 너무 그 친구거든요. 자, 정답은 폭풍열매 잼. 아, 근데 이 친구는 기억할 수밖에 없는 게, 왜냐면 이 코딱지 폭탄 솔직히 인상 많이 남았거든.
아, 이거 생김새만 봐도 그 친구인데요. 우리 학창시절 때 많은 지분을 담당했던 친구. 야야야 왈도쿤 거기서 봐. 어, 왜? 직원. 아, 네 직원이 제일 아파. 자, 로브루치의 열매라고 생각합니다. 열매 이름은 모르겠어. 정답은 고양고양 열매 모델 표범. 이 새끼 때문에 학창시절 정말 일진 더러웠다고. 뭐야 이 열매는? 뭔가 음표 같은 게 있고요. 난 이런 열매를 몰라. 이런 열매? 소리와 관련된 열매인가? 얘 천년용 아니야? 아니 소리와 관련된 애가 난 얘, 걔밖에 몰라. 제가 몰라가지고요. 저 소음 열매 할게요. 정답은 아, 뭔 근타요. 아, 나 얘 능력을 몰라. 레드를 안 봤어. 뭐 샹크스 딸이라고 하는데 근크스 딸이요. 나 왜 조조 생각나냐? 나미노 아사바리테. 하트의 하트? 매료? 하트의 하트인 걸 보면은 사랑 관련이 된데 이거 딱 한 명밖에 없잖아. 얘 행콕 아니야? 성별 바꾸는 거? 어? 그러네. 호르몬 호르몬 열매 이, 이완쿠일 수도 있겠다. 아니야, 단순하게 생각하자. 행콕으로 가자. 이거 괜히 그때 페이트 마냥 꼬우면 안 된다니까. 어, 이번엔 좀 좋습니다. 그래도 원피스를 예전에 좀 봤으니까 일 부는 쉬워. 일 부는. 아, 생김새가 딱 최신작한데? 뭔가 비닐 같은 게 딱 덮씌워져 있는데? 동물형인 것 같거든요? 동물형 열매인데, 아, 내가 근데 동물형 열매를 몰라. 이거는 기권. 팔 번 문제 기권하겠습니다. 정답은 쿠로즈미 오로치? 아, 누구세요? 뱀뱀 열매. 아, 얘야? 와, 전혀 누군지 모르겠어. 와, 뭐야 이거. 뭔가 날개 같은데? 약간 날개 마냥 감싸놨거든요? 날개? 집게? 내가 진짜 단순하게 생각해볼까? 약간 이 생김새가 날개같이도 보일 수 있는데 진짜 일부 기준으로 생각하면은 와포르 아닐까? 왜냐하면 와포르가 우걱우걱 열매거든요? 뭔가 잡아먹는 느낌이잖아 이게 지금. 킹능성으로 약간 와포르이지 않을까. 자, 정답은요? 오우 쉣. 날개로도 볼 수 있는데 이게 우걱우걱 처먹는 느낌으로도 보면은 나름 유추가 가능해. 약간 열매도 관상이 있나?
이 짱구 엉덩이 같은 열매는 뭘까요? 근데 여러분 좀 재밌는 점, 유독 이 열매만 광택이 느껴지거든요? 야, 이거 그거 아닐까? 알비다가 먹은 거 그 매끈매끈 열매였나 미끈미끈 열매였나? 난 세계에서 제일 예쁘니까 솔직히 인정. 나 솔직히 알비다 진짜 예뻤음. 유일하게 루피가 알비다 보고 난 너 같은 예쁜 애 모른다고 했다고요. 행콕을 보고도 예쁘다고 안 한 그 루피가, 이거 진짜 엄청난 거야. 루피가 예쁘다고 해줬어. 오케이, 정답은 매끌매끌 열매 알비다가 맞네요. 과상황은 틀리지 않았어. 윤기와 광택 그걸로 안 게 좀 다행이다. 어, 나 요 부분만 보고 이글이글 열매인 줄 알았다. 마그마 마그마 열매인가? 근데 이 밑에 네 개는 뭐야? 보통 이 네 개의 이 느낌? 해골이거든요? 근데 진짜 단순하게 생각하자. 이거 그 부룩이 먹은 거 아닐까? 부룩이 부활부활 열매잖아. 이게 둘 중 하나예요. 아카이누거나 부룩이 열매거나. 근데 이 고무장갑 같은 이게 상당히 좀 그러니까 부활부활 열매로 가자. 자, 정답은 그렇죠, 부룩이죠. 이게 대놓고 뭐 그냥 표현을 했어. 저 해골이에요. 다른 열매였으면 좀 빡쳤을 듯? 와, 이거 뭐야? 이글이글 열매 아니야 이거? 이건, 이건 그냥 이글이글이 아니라 존나게 이글이글인데 이거? 뭐자, 마그마 아닐까? 어? 은근히 약간 함정인 거지. 누가 봐도 이글이글인데 상하관계 있었던 마그마그마 열매. 이게 출제자의 의도. 근데 이래놓고서 갑자기 우리 불다킥 마르코 나오면 좀 화날 듯. 여기서 또 한 번을 꼬았다? 이 불다킥 나오면 좀 화날 것 같은데 나 진짜 단순하게 이글이글 열매로 갈게요. 자, 정답은 나와. 나 몽둥이 다른 거 안 쓴다. 아니 이거 너무 이글이글이었어요. 봐봐, 내가 그 출제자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고 했잖아. 이거 너무 단순하게 생각했어. 야, 뭐냐 이건. 아니 열매 비늘 같은 거 붙어있으면은 이거 못 먹어. 비려. 여러분 힌트만 주세요. 뭔, 뭐, 뭔지 모르겠어요. 힌트 파인애플임. 어? 마르코? 힌트 잉어킹이야. 사왕 힌트다? 카이도? 빅맘은 소울소울 열매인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런데 일단 정답 카이도로 할게요. 이건 힌트를 받고 하니까. 물고기 물고기 열매 모델 청룡 카이도. 말이 돼요? 아니 물고기가 어떻게 용이 돼? 아, 등용문 말하는 거야 설마? 갸라도스 설화 있어요. 갸라도스 설화. 아니 잠깐만, 그러면은 용용 열매 따로 있나? 약간 이게 동양용이잖아. 서양용도 나올 것 같아. 그 드래곤의 열매 주인공은 이제 몽키디 드래곤이 약간 그런 능력이지 않을까. 아, 그런 유추가 있긴 해요. 그래, 있을만하다니까.
아니 뭐 슈퍼마리오도 있나요? 아, 정답! 사람 사람 열매 모델 마리오. <laughs> 열매가 버섯이거든요? 버섯과 관련된 애는 초파가 먹은 것 같은데? 사람 사람 열매? 이거는 사람 사람 열매로 하겠습니다. 캬! 사람 사람 열매 모델은 불명 토니토니 초파입니다. 사람 사람 열매 모델은 마리오. 이거 먹고 능력 써서 커지잖아. 아, 이건 너무 쉽다. 이것만 봐도 뭔가 달나라를 가고 싶네요. 근데 이거는 모를 수 있어. 보통 알라바스타 편에서 음 좋았다, 나에게 원피스는 끝! 하고 이제 안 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제 좀 이유를 본 사람으로선 이거는 에넬의 능력. 근데 솔직히 에넬은 억울할 만해. 자기자기 열매. 어, 뭐야? 키드라고요? 아, 이거 솔직히 여러분들도 몰랐죠. 내가 에넬이라고 하니까 역시 뭐자 그래도 일부는 잘하는구나 했는데 니들도 다 당했네. 이거 너무 쉽지 않나? 아니 이거는 그 새끼밖에 없는데. 이 새끼 필살기? 화이트 블루밖에 기억이 안 나. 뭉게뭉게 열매 능력자 스모커 대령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이건 진짜 너무 쉬웠어. 이거 와, 근데 열매 진짜 개성있게 잘 그렸다. 어? 이거 모습만 보면은 그 친구인데요. 조조에서 봤는데? 이거 아이스 플로우 쓴 애 있어. 아이스? 어? 아오키지? 모습이 너무 아오키지인데? 아닌가? 아니, 마르코? 마르코일 수도 있잖아. 왜냐면 약간 이거 불 느낌 나고. 정답은 하, 흔들흔들 열매였네. 와, 아니 흔들흔들 열매처럼 안 생겼는데? 열매가 아니라 이제 꽃이 자랐어요, 여러분들. 꽃? 꽃꽃 열매? 로빈밖에 없는데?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로빈 열매 개사기인 거. 사람 몸에 자라나가지고 손 그대로 허리 꺾어버리고. 이거 거프가 먹었어 봐. 그날로 원피스 끝났어. <laughs> 정답. 그렇지. 아니 근데 너무 힌트가 필요가 없다. 야, 이 마시멜로 같은 건 뭐냐? 인공고기 같은 느낌도 있고. 아니 씨, 전혀 모르겠다. 와, 개어려운데? 고기고기 열매도 있나요? 저 정답 모르겠으니까 고기고기 열매 할게요. 스팸 모양이거든요. 정답. 킬로킬로 열매 미키타? 미키타가 누구야? 아, 아 얘야? 아니 근본이었네? 아니 왜 이렇게 생겼어? 무게추처럼 생겼잖아. 그럼 색상이 이딴 색으로 쓰면 안 되지. 아니, 회색 썼어야지 그러면.
아, 이거는 너무 쉽다. 야, 버기, 너 뭐하냐? 자, 이제 동강동강 열매 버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쉬웠어. 근데 개성이 없다, 동강동강 열매 치고는. 약간 리메이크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동강동강 열매 왜 이렇게 볼품없냐? 어? 잠깐만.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 나는 거 보면은 걔 아닌가? 카타쿠리? 악마의 열매는 그 먹은 능력에 따라서 형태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막 이랄 해놓고 알고 보니까 이 열매의 능력은 양초 양초 열매였습니다. 이랄은 하지 않을 거 아니야. 아, 근데 내가 말해놓고서 양초 열매 같기도 하고 씨. 심지어 이, 이 미스터 쓰리 머리 모양이 딱 이래요. 아니야, 처음 생각대로 가자. 이번엔 바꾸지 말자. 어, 쫀득쫀득 열매 샬롯 카타구리. 그래, 한 번쯤은 이렇게 내 믿음에 보답을 해줘야 돼. 그럼 미스터 쓰리 열매는 어떻게 생긴 거야? 와, 씨. 야, 생김새 비슷하네. 이제 미사용 이미지가 있다고 하니까. 나 이거 알아. 나 극장판에서 봤어. 이거 골드골드 열매야. 이게 그 원피스 필름 골드에서 그 골드골드 열매 걔 능력이거든. 뭔데 이거? 양파냐? 누군지 모르겠네. 양파 양파 열매 하겠습니다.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임. 누구세요? 진짜? 게임 그거예요? 뭐랄까 울룩불룩 튀어나온 게 상당히 고깝네. 정답 캐론볼. 찰강찰강이 누군데요? 더글라스 블릿? 얘 누군데? 아, 얘였어? 근데 얘, 얘가 아무리 세도 카이도한테는 안 될 것 같던데. 원피스 악마의 열매 이름 맞추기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럼 모두 안녕. 바이바이.